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맥을 사용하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지만 무엇보다 편리하고 다양하며 안전한 앱들이 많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앱들이 사용하는데 특별한 매뉴얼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직관적인 것도 상당히 장점이죠. 하지만 효과적인 앱들을 하나하나 찾아야 하고 이 앱의 성능이 내가 필요한 만큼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을지에 관한 의구심이 항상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과연 이 앱을 구매함으로써 나의 생활의 생산성이 향상되고 나아가 라이프스타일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는 모든 맥 유저들이 갖고 있는 의구심이고, 저는 그런 의구심에 대한 문제를 풀어드리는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대부분의 유저들은 모르고 계시지만 엄청난 앱들을 모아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서드 파티 앱들이 모여있는 생태계, 바로 셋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앱은 이미 알려진 서드 파티 앱 혹은 이미 앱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는 앱들을 모아놓은 앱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애플의 새로운 게임 서비스죠. 애플 아케이드와 유사한 서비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애플 아케이드의 경우 매달 4달러 99센트를 내면 약 100여 개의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본인 계정으로 로그인한 애플의 맥, 아이폰, 애플 TV, 아이패드에서 모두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재미있는 다양한 게임을 어디서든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러한 서비스가 앱스토어에도 적용되면 어떨까요? 보다 다양한 앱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본인이 원할 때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할 것 같은데 아쉽게도 애플에서는 이러한 서비스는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서비스가 새롭게 생겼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극찬하고 사용하고 계신 바로 CleanMyMac X로 유명한 맥퍼의 자회사로 2019년 설립되어서 유용한 앱을 모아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구독형 어플리케이션 서비스 셋앱입니다. 셋앱에는 현재 약 170여 개의 놀라운 성능을 갖고 있는 앱들을 보유하고 있고 매달 새로운 앱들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CleanMyMac X를 포함해서 최고의 시각 효과로 한눈에 내 맥의 상태를 모든 것을 알려주는 iStat Menus, 상태 표시창에서 복잡한 아이콘을 한방에 정리해주는 바텐더, 맥북 배터리 관리 대장 앱이죠. Endurance 등 사실 너무 좋은 앱들이 아주 가득합니다. 사용 방식도 아주 간단합니다. 셋앱을 다운받고 구독 신청을 하면 해당 코드가 주어지는데 이를 입력하면 다양한 앱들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앱을 즐겨찾기에 놓을 수도 있고 라이프스타일에서부터 education, finance 등 다양하게 카테고리화 해놓았기 때문에 쉽게 필요한 앱을 찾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지 않거나 자주 사용하지 않은 앱은 지웠다가 필요할 때 다시 설치해서 사용할 수도 있죠. 너무 좋은 앱이 많아서 이번 영상에서 하나하나 다 소개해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앞으로 차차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제 맥북 관련 영상을 보시면서 가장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셨던 상태창에 보이는 아이콘은 어떤 앱인지 질문을 주셨던 바로 그 앱 iStat Menus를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Stat Menus도 맥 유저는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앱입니다. 이 앱은 맥의 핵심 정보인 CPU and GPU, 메모리, 디스크, 네트워크 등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추가로 온도 조절을 위한 팬 상태를 조절할 수도 있고 유료로 제공하는 날씨 앱은 다른 날씨 앱은 다시는 쳐다보지 못할 정도로 정확하고 유용합니다. CPU의 부하는 어떤 원인 때문에 걸렸는지, 현재 상황은 어떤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활성 상태 확인이나 시스템 구성 내용도 바로 갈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상황도 바로 볼 수 있고 하드디스크 상황도 바로 체크가 가능합니다. 온도 조절의 경우 본인이 설정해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여기서 제가 무엇보다 가장 좋아하는 기능은 날씨 기능인데요. 현재 있는 곳의 로컬 날씨를 너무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자외선 지수나 바람의 세기나 방향, 이슬점 온도까지 알려주니까 오늘 옷은 어떻게 선택해야 할지, 자외선 차단제는 쓸지 말지 한 번에 결정할 수 있습니다. iStat Menus는 워낙 유명해서 맥 유저분들께서는 이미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앱을 170개 모아둔 것이 바로 셋앱입니다. 자, 이 놀라운 셋앱은 설치 후 7일간 무료 사용이 가능하고 일반 소비자 가격은 월 9달러 99센트로 맥 2대까지 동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연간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10% 할인된 월 8달러 99센트로 구매할 수 있고, 패밀리 버전의 경우 월 19달러 99센트로 3개의 아이디와 5개의 맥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버전의 경우에는 30일간 무료 사용 기간을 주고 인원과 필요한 맥의 숫자를 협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대부분 유저분들의 경우 구독형보다는 영구 구매형을 선호하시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셋앱에 있는 앱을 확인해 보시고 본인이 즐겨 사용하는 앱이 3개 이상 있으신 분들은 셋앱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플이 새롭게 운영체제를 업데이트할 때마다 소프트웨어 회사들도 여기에 맞춰서 새롭게 업데이트를 해야 하는데 최소 2년에 한 번은 새로 구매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셋앱은 이 어플들의 새로운 버전과 관계없이 구독료에 모두 포함되는 것이기 때문에 소모성으로 계산하면 필요하신 앱이 3개 정도 이상 된다고 생각하시면 셋앱을 사용하시는 게 유리하고, 3개 미만이거나 특정 앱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해당 앱의 홈페이지에 가셔서 직접 구매를 하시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무료 사용기간 7일 동안 사용해 보시면서 구매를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조금 높게 와닿죠. 특히 학생들의 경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셋앱에서는 루트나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학생 할인 50% 링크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아래 추가 정보란에 할인 링크를 활용하셔서 놀라운 앱들을 여러분의 생산성에 마음껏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